안녕하십니까. 포드 용인전시장 문기섭 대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인데요. 지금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을 저번 영상에도 올렸지만 지금 2월달 들어서 지금 가격 인상에 대한 부분을 좀 안내를 드리고자 하고, 그리고 지금 연말부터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과 플러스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합쳐서 굉장히 많은 출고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재차 안내를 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일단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자체는 많은 고객님들께서도 아시다시피 포드에서 정말 많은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 극강의 가성비라고 부르는 패밀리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차량이 정말 지금 합리적인 금액으로 6,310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지만 22년식이 지나고 23년식으로 들어오는 차량에 대해서는 모두 가격이 인상된다고 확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부터 익스플로러 차량이 가격이 인상된다는 부분을 재차 안내를 드리고 있었는데 지금 드디어 2월 달에는 확정 공지가 났기 때문에 그 금액을 좀 안내를 드리고자 하면, 현재 차량 가격 6,310만원에서 무려 400만원이 좀 더 인상된 금액인 6,765만원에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가격이 좀 많이 오른 감이 있는데 지금 가격이 오르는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같이 주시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그럼 지금 22년식과 차량의 내부가 모두 동일하냐, 아니면 조금이라도 바뀌냐, 디스플레이라든지 모든 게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지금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내부, 외부 모두 바뀌는 부분은 없고 모두 동일하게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들어오는데 가격이 인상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반도체 이슈가 계속 장기화가 되고 있으니까 옵션이 지금 익스플로러에도 하나가 빠지게 되는데 바로 운전석 쪽에 있는 도어 keyless 키패드 코드가 빠지게 됩니다. 도어 keyless 키패드 코드는 지금 쉽게 말씀드리면은 집안에 저희 도어 락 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간단하게 번호를 눌러서 차량 문을 열고 닫고 하실 수 있는 기능인데 그 편리한 기능이 빠지게 되고 가격은 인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매를 고려하신다 그러면 지금에 있는 6,310만원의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거에 플러스 공식 프로모션 플러스 비공식 할인까지 적용을 받으신다고 하면 앞으로 들어올 23년식 가격이 인상된 차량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합리적이고 정말 좋은 조건의 차량으로 출고를 받으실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번 재차 말씀드리는 게 비공식 프로모션까지는 제가 문자로 일일이 다 답변을 드릴 수 없는 점을 정말 양해를 부탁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그리고 프로모션 플러스 뭐 서비스 혜택이나 정말 조건들은 자세한 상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정말 친절한 상담, 정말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정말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 그리고 출고에 대한 기본적인 어떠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뭐 지금도 출고를 정말 많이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고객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연락 주시는 고객님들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좋은 조건으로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